카메라만 하고 힘드네. 아, 우리 사랑이. 아유, 뜨거워 죽겠다.
이야. 플러스. 이게 어디까지 간다 그랬지?
영덕.
영덕? 영덕까지? 야.
우유 세 개나 주자.
이 영덕갈 고기입니다. 영덕갈 거.
주면 안 돼. 거기 주면 안 돼. 아우, 뜨거워, 뜨거워. 가만히 있어.
이 어버이날 못 가서 너 대신 가는 거야?
나도 뭐야, 걔 데리고 왔어?
예.
아.
아유, 진짜 세상에.
개를 데리고 갔다고?
고양이나 개나 뭐.
가만히 있어.
그렇지.
사이 놔두니까 더울 것 같아.
고양이나 고양이.
덥지, 이거 봐.
아유, 짖어줘.
진짜?
가까이도 찍어봐. 가까이도 고기 좀.
음.
오, 엄마.
고기 색깔.
아유, 사랑아. 아유, 왜 그랬어?
이야.
오, 이쁘다.
바싹 싹 이렇게
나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왜 그래?
플러스잖아 이게.
알았어.
뭐라 주지 마. 어, 아니야. 그쪽 보지 마.
자, 우리 고기가 영덕까지 갑니다.
졸려, 얼굴 보잖아.
영덕.
하지 마. 하지 마. 겁이 많아가지고
영덕하고 삼척 이런 데는 멀은가?
겁이 많아, 너무 많아.
멀죠? 영덕 삼척 멀지.
아, 영덕 삼척은 멀은가?
그럼 한 시간 반, 2시간 잡아야지, 거기도.
아,
삼척 가서 막 방송하고 그랬잖아.
음.
어버이날 바빴겠다, 언니. 몇 시까지?
야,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아까워서.
우리 애들부터도 덜어주는데 뭐.
우리 어머니 아버님은 거기 지난주에 갔다 와서
달라고?
저기 뭐야 좀 100곳이 넘어서 식당 갔더니 너무 거기 자기가 빡
이야, 가까이 찍어봐.
음.
차가지고 없어서 그냥 다시 집으로 가시더라고요.
살치살이야, 이게. 살치살.
어제 시골로 가봤다.
플러스.
음.
침 꿀떡 넘어가지.
애들 10명이 시골 가가지고 애들 노래를 문 닫히더라, 문 닫고.
좋다.
와, 끝내준다.
이렇게 찍어줘야 되는구나.